성화는 칭의 이후에 이어지는 신앙 여정으로 성령의 역사 속에서 신자가 점차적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입니다. 칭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사건이지만 성화는 그 의로움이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변화입니다. 이는 단순히 도덕적인 개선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내면과 삶 전체가 하나님을 향해 새롭게 변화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성화는 인간의 노력이 아닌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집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죄의 습관과 경향에서 벗어나도록 도우시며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십니다. 우리는 점차적으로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이 점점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되며 그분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자리 잡습니다. 성화는 일생 동안 지속되는 과정입니다. 완전한 거룩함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훈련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의 유혹과 싸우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조금씩 변하게 하십니다. 이 과정은 때로 고난과 시련을 통해 이루어지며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됩니다. 성화는 또한 공동체 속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격려하고 함께 신앙을 나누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성화는 개인적인 변화일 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자라나 이웃과 세상으로 확장됩니다. 결국 성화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우리의 삶이 점차적으로 거룩해지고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여정입니다. 이 과정은 우리의 전생애를 걸쳐 지속되며 그 끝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거룩한 모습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성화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시작되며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루어지는 신앙의 열매입니다.